혼자서도 할 수 있는 라이브 스트리밍 OBS 실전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BS를 다운을 받아야겠죠. 자, 구글에서 OBS를 검색을 하시면 바로 사이트가 뜨게 됩니다. 나의 환경에 맞는 윈도우 또는 맥, 리눅스 환경에 맞게끔 다운을 받은 뒤에 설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OBS를 실행시킵니다. OBS를 실행시킬 때 어떤 설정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먼저 취소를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설정이 있는데 설정을 눌러줍니다. OBS를 실행하고 난 뒤에 설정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 비디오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디오로 들어가서요. 기본 해상도 그리고 출력 해상도를 1080으로 맞춰줍니다. 1920, 1080으로 설정을 잡아주세요. 아마 처음에는 1280, 720으로 되어 있을 건데 1920, 1080으로 설정을 잡아줍니다. 자, 그런 다음 아래쪽에 보게 되면 공통 FPS 값, 즉 프레임 값을 이야기하는데 이때는 30프레임, 30으로 설정을 잡아줍니다. 오디오로 가겠습니다. 자, 오디오로 가게 되면 sample rate 48kHz로 잡아주시고요. 그 외에는 기본 장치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 다음 출력으로 갑니다. 자, 출력에서는 방송 인코더가 보일 겁니다. 이때 그래픽 카드의 종류, 모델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엔비디아냐 또는 AMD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리고 윈도우냐 맥에 따라서 이 인코더의 종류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맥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X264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맥 유저는 X264로 해주시고요. 윈도우의 경우에는 엔비디아 그리고 AMD 제품에 따라 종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NVENC H264로 설정을 잡아주시면 되고 그 외에는 각각의 설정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설정을 다 했다면 이번에는 인터페이스 각각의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게 되면 장면 목록이 있는데 이 장면 목록은 이제 씬, 저장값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내가 원하는 소스들을 저장을 해서 언제든지 불러올 수가 있는 거죠. 그 옆에 보시면 소스 목록이 있는데 소스 목록 안에는 카메라나 오디오, 이미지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측편으로 오디오 믹서, 오디오들을 직접적으로 컨트롤을 하게 되는데 이때 PGM, 말 그대로 송출되는 화면에 대한 오디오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보게 되면 장면 전환, 화면들을 전환시킬 때 사용되어지는 메뉴고요. 그리고 제어, 방송이나 그리고 녹화, 그리고 설정들을 여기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보이는 이 검은색 화면은요, 송출되는 화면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보게 되는 화면을 이야기하고요. 나는 이 구성에서 좀 더 다르게 미리 보기 화면 그리고 송출된 화면을 동시에 보고 싶다라고 하면 우측 하단 메뉴에 보게 되면 편집 방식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편집 방식 메뉴를 선택을 눌러주면 이렇게 화면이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이때 미리 보기 그리고 프로그램이라는 창이 뜨게 되는데, 미리 보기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준비하는 거고요. 이 준비된 화면을 프로그램으로 넘기게 되는, 즉 송출로 넘기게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대략적인 우리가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장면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장면 안에 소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게 되면 장면이 있죠. 자, 이 장면 하나 안에 소스 목록, 소스를 추가해 볼게요. 먼저 카메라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목록 하단에 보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비디오 캡처 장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비디오 캡처 장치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카메라 소스는 크게 두 개가 있죠. USB 웹캠 또는 캡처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캡처 장치를 선택을 눌러주면 새로 만들기 확인. 자, 그러면 여기서 장치들이 나오게 됩니다. 리스트를 보게 되면 지금 제가 웹캠과 그리고 캡처보드 두 개를 연결을 했는데요. 먼저 웹캠부터 선택해 볼게요. 자, 웹캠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1920, 1080. 설정을 잡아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화면이 꽉 차서 나오게 되죠. 그렇죠? 첫 번째 카메라 샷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카메라를 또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플러스 버튼, 장면을 추가로 만들어 주시고, 자, 소스 목록에 추가, 역시 비디오 캡처 장치를 눌러줍니다. 자, 새로 하나 만들어야겠죠? 확인. 자, 장치에는 보게 되면 캡처보드, 설정 잡혀있는 캡처보드를 선택합니다. 확인. 자, 카메라를 불러왔습니다. 빨간색 사각형 박스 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그럼 여기서 드래그를 하셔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장면 전환, 두 개 카메라가 생겼습니다. 전환하고 싶으면 전환. 캡처보드가 두 대가 연결되어 있을 때 또는 캡처보드가 두 채널 이상 사용할 수 있을 때는 이렇게 카메라들을 전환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만 설정을 했어요. 오디오는 아무런 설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디오도 설정을 해야겠죠. 자, 이때 오디오는요, 설정으로 가셔서 자, 오디오로 들어가면 마이크 보조 오디오가 있습니다. 마이크 보조 오디오에 지금 여기 연결되어 있는 마이크 중에 하나가 맥북 에어 마이크가 있어서 여기로 선택을 할게요. 자, 마이크 보조 오디오에 마이크 확인. 네, 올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마이크들을 설정할 수 있는데 좀 전에 오디오에서 설정되었던 이 마이크들은요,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하실 때는 반드시 뮤트를 눌러서 마이크를 음소거를 해주시고, 마이크를 또 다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음소거를 푼 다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보게 되면 아마 여러분들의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가로로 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빈 공간에 마우스 우클릭을 눌러서 수직으로 배치를 누르면 훨씬 더 이 오디오 배치들을 쉽게 볼 수 있고 한눈에 여러 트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볼륨이 너무 크다면 볼륨을 이렇게 줄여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두 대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죠. 메인 화면과 또는 동영상, 홍보 영상 같은 것도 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인 화면. 자, 메인 화면을 만들려면 역시 장면을 추가해야겠죠. 자, 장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번에는 이름을 새로 하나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화면이라는 장면이 생겼고 거기 안에 소스 목록, 추가를 눌러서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확인. 자, 이미지 파일을 찾은 다음 열기를 눌러줍니다. 확인. 자, 이렇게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화면 넘겨볼까요? 네, 메인 화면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배경음악도 있어야 되겠죠? 배경음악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 목록에서 메인 화면 소스 목록에서 추가를 합니다. 이번에는 미디어 소스를 선택합니다. 이름은 한번 바꿔볼게요. 네, 찾아보기를 눌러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오픈. 네, 음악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아래 메뉴에 보게 되는 반복을 체크 눌러주세요. 그리고 확인. 음악 플레이바가 이렇게 재생이 되면서 반복적으로 재생이 됩니다. 이번에는 동영상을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도 역시 장면을 추가해서 홍보 영상이라고 적겠습니다.
소스 목록에 추가해서 미디어 소스, 홍보. 같은 이름 중복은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장면과 소스 목록은 다른 이름으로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눌러서 미디어 역시 찾아보기, 오픈, 네. 그리고 반복. 반복해서 사용하고 싶으면 반복을 누르시고 한 번씩 중간중간에 영상 한 번만 재생할 때 있죠. 그럴 때는 반복을 체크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런 다음 확인. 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